기가 막히게 이놈의 무식한 국가전복 세력들이 이젠 아주 나라 망신을 오지게 하고 지랄들이야. 왜 그러냐고? 세상에 메뚜기 떼도 아니고 라피엘 사무총장 트위터에 달려들어 순식간에 걸레로 만들어버렸잖아. 아니 아무리 한류가 대세라지만 한국 사람도 아닌데 한글로 남의 트위터를 난도질하는 게 뭔 대도 않는 개수작이냐 말이지. 그냥 무식하면 짜그라들어 있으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국가전복 세력을 벌줄 따끔한 회초리나 오지게 처맞을 준비나 하고 있기도 바쁠 텐데 혹시 이판사판 막가파로 발악을 하는 거라면 말이지. 국내에서 수박이나 깨면서 그냥 발광하면 안 되겠니? 나라 망신시키지 말고 말이야. 왜 되도 않는 뻘짓을 하면서 나라 망신까지 시키는지 내가 쪽팔려 죽겠네. 그리고 이 무식한 종북자 빨들아, 아이에이이에이가 하는 일이 검증하고 인증서 발급하는 그런 데가 아니야. 원자력 안전이란 말이야. 아무튼 기다려. 조만간 너희들 한짓거리 청구서 날라갈 테니까. 뭐라고? 청구서에 뭐가 있냐고? 글쎄, 여정여적하지 않을까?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